5부입니다. 5부일지도 모르겠는데. 뭐야? 네. 아휴, 아, 힘들어. 기지개 피고. 기지개 폈습니다. 웅황 제거를 하는데 웅황을 죽이라는 말이겠죠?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게임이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 아무거나. 얘가 지금 죽어야 되거든요. 근데 웅황이 진짜 많아. 피가 무슨. 죽었다. 웅황 제거했네요. 범방 정탐꾼?
네, 20명 됐다. 네, 이 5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니까. 살구꽃 붉은 수리. 응? 뭔가가 나왔었는데 지금 모르겠는데. 응? 안 되겠다. 이제 나오네.
그래서 죽어야 되는데 죽어라. 됐어. 이제 다 했다. 약초 채집을 또 해야 돼요. 약초 채집은 많이 하나봐요. 장경각 도전. 아니. 자, 이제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룡 팔부 너무 재밌었고요. 이렇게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다음에도 천룡 팔부 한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하는 거를 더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또 만약에 이 영상이 너무 재밌다 생각하시면은 이거 한번 천룡 팔부 한번 깔아보세요. 재밌으니까 한번 천룡 팔부 깔아보시고 한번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리고 영웅볼 카카오도 재밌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아보시고요. 영웅은 제가 할 거거든요. 네, 영상 찍을 테니까 다음에 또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이였고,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럼 그 다음 댓글에다가 댓글에다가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안녕. 굿바이. 바이바이. 자, 게임 많이 많이 천룡 팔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천룡 팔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그럼 안녕. 아, 멈추기를 안 눌렀네. 죄송해요.